그냥 스쳐 지나가라. 여기서 좌회전해야 되는데? 우회전해야 되는데? 후진까지 해. 쭉. 여러분 안녕. 여러분의 핏대맨입니다. 고속도로 가다가 하다 보니까 딴짓하다가 IC를 지나치게 생겼어. 이거 큰일이다. 다음 IC까지는 적어도 30분 걸리는데 그냥 지나치면 왔다 갔다 1시간 까먹어. 그렇다고 1차선에서 갑자기 틀거나 해서 대형사고 동영상 유튜브에 엄청 많죠. 심지어 후진까지 해. 뒤에 가던 사람 미쳐버리죠. 핏대맨 죽비 들어갑니다. Check it out. 저도 몇 번 당한 기억 있습니다. 그래서 핏대맨은 아예 IC 근처에 가면 나란히 가지 않거나 마지막 차선은 피해서 주행합니다. 주로 초보자이거나 생각이 유난히 짧으신 분들이 그렇게 무리수를 둬 대형 사고를 내고 심하게는 사망사고까지 나게 되죠. 특별한 특별한 방법 알려드립니다. 그냥 다음 톨게이트까지 가세요. 못 나갔으면 그냥 쭉 가세요. 뒤따라오던 차는 물론 나와 내 가족, 뭐 친구, 친척, 나아가 온 국민한테 잘 하시는 겁니다. 역시 일반 도로에서도 아무 생각 없이 가다가 여기서 좌회전해야 되는데? 우회전해야 되는데? 막 두 차선, 세 차선 가로 뭐 90도로 차가 서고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체제에 반항하시면 가혹한 결과가 따릅니다. 개기려는 마음이 드시는 순간 재빨리 내 부모, 내 자식부터 떠올리세요. 그리고 그냥 쭉 가세요. 다음 유턴 표지가 나올 때까지 아주 편한 마음으로 쭉 가시는 겁니다. 근데 너무 유턴이 안 나온다. 그러면 가까운 데서 그냥 우회전이나 좌회전하고 어디 차 돌려 나올 수 있는 곳에 들어갔다가 여유 있게 돌려 나오세요. 내비도 너무나 친절하게 잘 알려줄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핏대맨 주열성을 피면서 다음 방송 시간까지 Perfect Driving. 짱.
5초 먼저 가려다가 50년 먼저 알고 있지? 스님들도 얘기한다. 그냥 스쳐 지나가라. 조금 늦게 도착해도 인생 하나도 변함없다. 부모 자식 떠올리고 제발 뻘짓 그만하자. 어?